우 to the 영 to the 우. 영 to the good to the 라미.
그 to the 아니 청춘만물 청춘만물 트럭입니다.
우 to the 영 to the 우. 동 to the good to the 라미.
청 to the 충 to the 만 to the 물 to the 트럭? 근데 하면 두 개나 사가 얼마나 치댈라고? 어?
그동안은 못 때렸던 걸 많이 때려요.
아, 못 때렸다. 신나게 때려보려고 해. <laughs> 좋네. <laughs> 야, 금고도 옛날 금고 보소. 이 금고는 몇 년 된 금고인데요? 우 to the 영 to the 우, 동 to the 그 to the 라미, 청 to the 만 to the 아니 청 to the 아씨 청 to the 청 to the 춘 to the 만 to the 물 트럭? 청춘 만물 트럭입니다. 안녕하세요. 청춘만물트럭의 조사장입니다. 물건을 하러 왔는데요. 하나 둘 또 구경하다 보니 또 생각 없이 물건을 많이 꺼내는 이 나쁜 버릇, 이거 참 트럭장사 힘들어요, 힘들어. 자, 얼마나 또 했는지 한번 봅시다. 우선 자리를 이렇게 만들고 저 많은 물건을 싣기 위해 자리를 만들었는데요. 저 많은 물건이 어느 정도냐 하니 한번 보시죠. 뭐 박스로 뭐 한 5박스, 뭐 이것저것 뭐 소쿠리로 한 7소쿠리, 뭐 1단부터 뭐 12단까지 뭐 소쿠리 10개씩도 다 해버렸네. 후회실냐 이것도. 뭐씨 한번 해보자. 또 전쟁이다. 꿈 많은 청년이여, 쉬운 길 두고 어렵게 살지 마라. 부자가 되는 1원칙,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돈이 굴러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어라 라는 말이 있던데요. 조사장은 그냥 트럭이 멈추면 수입도 멈추고 조사장이 어디든 다니면서 팔아야 수입이 생기는 구조입니다. 그걸 알지만 이 장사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하면 서민 경제를 위해 이 한몸 희생한다, 이거 아닙니까? 70년은 더 돼 보이는 낡은 건물 속에 이렇게 오래전 앵글로 짜놓은 선반 위에 이런 철물들이 다닥다닥 모여져 있습니다. 평수도 되게 큰 평수도 아닌데요. 지하가 있고 1층 평수로는 한 15평? 20평 정도밖에 안 돼 보이는 평수입니다. 하지만 요밀조밀이라 그러나 하여튼 정말 만물트럭만큼이나 구석구석 물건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간만에 왔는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오늘따라 컨디션이 좋은지 저한테 자꾸 추천을 하더라고요. 이 물건도 괜찮다, 이 물건도 싸게 줄게, 저 물건도 싸게 줄게. 그래서 조사장 오늘 철물점에서 flex 해버렸습니다. 원래는 뭐 S자 고리 한 20개 생각하고 빗자루 한 20개만 생각하고 왔는데 하다 보니까는 뭐 숫돌도 하게 되고 낫도 하게 되고 벤치도 하게 되고 또 하다 보니까 또 20개를 해버렸네요. 저 플라스틱 용품하고 냄비를 그마이 하고도 또 이만큼 한다. 아, 어렵습니다. 할아버지, 사는 건 왜 이렇게 힘든 거죠?
주십시오.
할배는 이거 철물 경력 몇 년이지?
평생 하는 게 평생.
평생 하는데 몇 살 때부터 했어요, 할아버지는?
평생 하다 가니 태어날 때부터.
고등학교 졸업하고 할아버지가 시작한 거예요? 아니면 아버지 때가 받은 거예요?
받았는데.
아, 아버지 위에서부터 해가 받은 거라고요? 그때 대구에서도 맨 구루마 끌고 다시 다니면서 장사했다 이 소리예요.
아니다, 우리는 서문시장에서 전반
아, 서문시장에서 차려놓고 했었다고?
아니 옛날부터 도대 다 했다. 그 포항, 그 영덕, 덕에, 울진.
아, 그럼 아버지 때까지 한 100년 가까이 한 거네, 철물 장사를. 80년 정도. 대구의 큰 손이시네, 그나마. 그죠? 대구에서는 큰 손이네요. 돈만 못 벌었지, 그죠? <laughs> 야, 금고도 옛날 금고 보소. 이 금고는 몇 년 된 금고인데요?
그거는 그 일본 사람이 가고 난 다음에 이거를 우리 이모한테
예. 예. 넘겨준 거다.
그래서 우리 이모가 서울 가면서 이거를
예. 역사가 70년 넘는 거라고요, 이게.
뭐 한 100년, 이거 한 100년 될걸.
안에 한 몇 억 들어있어요. <laughs>
나도 돈을 많은 한번 이거 만 없다.
만 원도 없어요. 한번 열어봐요.
만 원
100년 된 거 한번 구경이나 하자. 오, 냉장고처럼 돼 있네. 서류 그냥 문서들 그냥 이렇게 있고.
이제 금고에 넘기라. 옛날에는
아, 약 100년 정도 됐다고 보면 되겠네요.
100년 넘, 100년 넘는다 본다.
<laughs>
약 300m 앞 약전 교차로에서 호미곶, 호미곶 채마지 광장, 동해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왜 이렇게 한적한 여기 조용한 곳에 차들이 이렇게 많아요? 예.
여기는 거의 다, 요 뭐, 우리 집에 오는 손님들이고.
아, 여기 맛집이라고 소문나가 온 거예요.
예.
주 메뉴가 뭐예요?
회국수, 물회, 대밥.
회국수. 오.
우리는 이거 거의 기본적인 그 사라회는 못 나가고 바빠서 거의 다 회국수가 8, 90% 차지하고.
예. 야. 아. 예. 회국수나 물회 그런 거. 아, 회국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사장님, 푸근한 사장님이 얼마나 맛있게 해주나 한번 먹어봐야지요. 이게 그러면 사람들이 아저씨 걸 먹어보고 맛있어서 오는 거예요? 아니면 아저씨가 약간 홍보도 하고 있는 거예요?
거의 다 입소문이지.
입소문으로 오는 거예요? 아, 따로 돈 주고 홍보는 하고 있는 건 없어요?
없어요.
아, 그럼 진짜 맛집입니다, 여기는.
배도 하고,
예, 아, 배도 운영하시고.
배도 하고,
아, 배 하다고 주방 일까지 하고 하려고 하면 힘들겠는데요.
지금은 이제 본선소 상가해놓고, 배 이제 수리해놓고 이제 오는 길이라.
예. 아, 배수리해놓고 오는 길이에요. 점심.
애들 이제 요 외국 애들 이제 장사 준비해놓고.
아. 이모 회국수 하나 해줘요. 나도 맛보고 싶어요.
<laughs>
예. 나는 밖에서 먹을게요.
거의 다 이제 참가재미, 도다리, 우리는 이제 갑은.
예. 아, 회국수에는 주로 메뉴가 뭐 들어가요? 잡어가 들어가요? 아니면?
거의 다 도다리, 참가재미.
아, 도다리 장가잡이 들어간다고요.
예.
요즘 그래. 도다리 물회 같은 거는 요즘 2만원씩 받던데 여기 15,000원 하네요.
이거 똑같이.
예. 대부분 도다리 물회 가면 2만원씩 하더라고요, 요즘.
다 자연산이에요.
예. 가격도 아직까지 진짜 배를 운영하니까 요즘 물가 이마에 비싼데도 가격도 올리지도 않네요. 난 초중고 개근상도 한번 못 받아봤는데 뭐 이래 상장이 많습니까, 사장님? 표창장부터 뭐 이래저래 상장이 되게 많아봅니다. 짝짝짝 뭔가 있어 보이는 듯한 이 느낌적인 느낌. 자연산 미역에 오이에 김치에 콩나물 반찬에 완전 조미료는 아예 들어가지 않은 정말 자연에서 온 맛. 회국수 사장님이 회국수를 드시고 계시네요.
아, 회국수는 뭐, 그래도 국수는 많이 안 좋아하는데, 회국수만큼은 내가 먹으니까.
예. 아, 먹어요. 아, 보통 원래 짜장면 집에 짜장면 안 먹는다 그러세요.
<laughs>
우리는 외국수 국수를 원래 총각 때 하도 면 음식을 많이 잡사놨지 국수는 아예 안 잡사거든요.
예. 예. 아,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는 회국수는 계속 누가 자연산.
맛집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구만.
안 멋에는 없대요.
뭐가 없어요?
이거 암만 살라 해도.
아, 빨래판, 이거 빨래방망이 살라고 많이 돌아다녔어요.
예.
어디 가도 없어요.
없어.
야, 그래, 많이 이런 만물차가 있어야 되네. 한 번씩 와줘야 되네, 그제? 그 많이 찾아다녔는데 못 샀군요.
그리고 오이거나 뭐, 지 가까워. 지가 까오나, 꽈가, 가라.
뭐 누가 산에 가서 캐 갖고 와갖고 만들어래요.
<laughs> 산에 가가 만들어라 그래.
참나, 어느서 그래야.
그래가, 아이고, 니게 무슨 내가 몸 빨아서 몸 빨아서.
예.
빨래방미를 왜 내가 왜 만드노?
<laughs>
이 차 바라고 암만 해도 나는 다시 아다리가 안 돼가.
예. 그렇지. 집에 들어가갖고 TV 켜놓으면 안 들려요.
응.
맞지? 맨날 지나가면 사람 못 만나고 갔어요.
응.
예.
그래가 오만 내가 사지 싶어갔다. 오늘 용케 나왔네.
예, 그러니까. 요런데 앞에서 한 3분 방송을 세게 틀어놓는단 말이에요. 근데 할매들 안 나와.
안 나오지를.
예.
과실은 뭐 미쳐 나오고 보는 가쁜데 많어.
맞지?
그 나는 저 집에 가가려고.
아, 저 집에 가가려고 빼놓은 거예요.
어, 빼놔.
빨래를 근데 할매 두 개나 사가 얼마나 치댈라고? 어?
그동안은 못 때렸던 건 많이 때려요.
아, <laughs> 못 때렸다 신나게 때려보려고 해. <laughs> 좋네.
칼 깔렸는겨.
어이구, 막 뒤에 많이 갖다 던져놨습니다.
서울시가 미역할 때 잘해오니까네.
예.
5만 내 제가 이거는 한 자리 없는데.
4개 10,000원.
3개 10,000원, 4개 10,000원.
4개에 10,000원. 예.
잘 들랑가 모르지.
네, 좋은 거 많으십니다. 예, 2개 5,000원이거든. 7,500원. 칼값이 7,500원.
어.
그리고 고개 8,000원.
그럼
그리고 15,500원.
미역할 때 이런 게 있어.
자, 500원 빼드릴 테니까 15,000원 갖다 갚으면 됩니다.
예?
이제 물에는 못 들어가잖아, 할매들아.
어?
예, 맞네.
할매들은 물에는 안 들어가잖아.
물에 못 들어가지.
어.
그래 위에 들어가노.
그 미역 따오면 다듬고 손질만 하는 거네. 예.
따듬을 때 요런 게 있어야 되거든.
맞아요.
추워인데.
또 뒤에 오고 계십니다.
예.
아, 그런 건데 약간 큰 거. 아, 이번에 들어가가 있으면은 실어 놓을게요. 오늘 하루도 참 고되고 길었습니다. 내일은 또 내일의 해가 뜨겠지. 피곤해 뒤지겠네. 청춘이라 달리는 힘든 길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춘 만물트럭이었습니다. 안녕 여러분.